가성비 끝판왕 삼성 55인치 비즈니스 TV. 놀라운 가격에 뛰어난 화질까지 갖췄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오늘은 삼성전자의 55인치 UHD 4K 비즈니스 TV LH55BE 모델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선명한 화질과 다양한 기능은 기본, 가격까지 합리적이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죠. 실제 사용 후기와 함께 장점과 단점을 꼼꼼하게 분석해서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드릴게요. 넷플릭스, 유튜브 등 OTT 서비스를 즐겨보시는 분들이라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이 제품은 UHD 4K 화질이 뛰어나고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다양한 연결 포트를 지원하고 디자인 또한 깔끔하답니다. 55인치 UHD 4K 화질에 가성비 끝판왕 TV, 넷플릭스, 유튜브 완벽 지원까지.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도 준비했어요. 부모님 댁 TV가 오래돼서 55인치 TV를 효도 선물로 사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화면이 커서 눈도 편하고 화질도 좋아서 옛날 TV랑은 차원이 다르다고 칭찬하셨어요. 특히 유튜브로 트로트 영상 보시는 걸 좋아하시는데 화면이 크니까 더 신나하신대요. 설치도 간단하고 사용법도 쉬워서 부모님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서 좋았어요. 효도 선물로 완전 강추. 화질이 정말 선명하고 깨끗해서 영화나 드라마 볼 때 몰입감이 장난 아니에요. 넷플릭스나 유튜브 4K 영상 보면 진짜 실감나고요. 사운드도 괜찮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스마트 기능은 살짝 아쉬울 수 있지만 셋톱박스 연결해서 사용하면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 가격 대비 성능은 진짜 최고. 가성비 TV를 찾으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